이 정도면 외국어 아니야?
외교지.
네. 잘 됐어, 잘 됐어.
역전한다. 그래서 자, 했다, 이겼다.
정우 nice.
정우가 먼저 이겼어.
Nice!
아주 아싸아싸하게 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어차피 답 알고 있을 거 아니야.
A 플러스 B는
플러스 A는 마이너스까지, 마이너스
B는 했는데 내가
마이너스
4분의 1.
꼭 노란색으로 써주고 가라.
그러니까.
그래야 구분되니까.
4분의 1 오버 하는.
진짜 웃겨. 진짜 유치하게, 진짜 진짜 유치하게.
진짜 유치하게 싸워야지.
이게 너무 기분이 나빠.
어우, 정우 nice.
Nice!
아, 잘한다 정우. 어이.
와.
아, 누구부터 할까?
무슨 이거 쓰는 거?
정우 nice.
Nice!
다시.
얘가 왜 들어가 있을까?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알았어. 적당히 좀 할까? 알았어. <laughs> 아, 한참 볼라 그랬지. 알았어.
야, 여기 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운동한 다음에 먹어서 보충, 잠으로 보충. 이게 에너지 쓰는 그게 다른 거야. 김 감독이랑 나는 먹어야 돼.
난 둘 다 해야 돼.
굶으면 이게 안 돌아가.
야, 그냥 나 믿으니까 살게 해줄게. 그냥 이렇게 좋게 말해주면 안 돼?
딱 보면 얘가 희망 섞인 표정 한번 해주고
야, 너 이리 와. 당장 딱대.
딱대 씨 갑자기 울어.
할 때 쓰러질까?
아, 갈때 딱대 씨 풀썩.
아, 당장 딱대.
뭐야? 갑자기 풀썩 주저앉아버린 느낌으로 하면 웃는다. 그러면 같이 운다. <laughs> 그러면서
하다가
누가 먼저 리드를 해야 될까? 앉는 거를 동시에 탁 눈 마주치자마자
동시에 그냥 뭔가 그냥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그래야 되지 않을까?
야, 우리 서로 딱 한 대만 치자.
네. 자, 비닐 소리만 조심해주세요. 비닐 소리만. 주소 전달해줘.
아니 비닐 소리가 아니라 거기 밟지 마.
액션.
뭐야, 뭔데?
아, 그냥 나 믿으니까 살게 해줄게. 그렇게 좋게 말해주면 안 되냐? 저 봐! 아! 아! 아!
뭐야, 왜 울어? 이때까지는 약간 톤이 떨어지지 않게 약간 여기서는 약간 하늘이가 막 우니까 뭐, 얘
네. 우는 척한다? 이렇게 생각하라고요?
연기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하고 갈게요.
자, 가볼게요. 자, 레디.
뭐야, 왜 울어?
나 진짜 왜 이러지?
<laughs> 아, 이러는 게 어딨어. 내가 칠 차례. 야, 야, 나 오늘.
자,
편하게.
네.
엄마한테 너무 고맙고 이런 게 밀려면서 울고, 에휴, 너도 우리 서로 불쌍하다, 서로 우리 지금 다 이겨내고 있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하면 되니까.
맞아.
자, 준비해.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니, 네가 우니까 나도 눈물 날라 그러잖아. 아, 겨우 참고 있었는데. 나도 울고 싶잖아.
터뜨려서 우는 게.
이게 남자들은 그 은연중에 이렇게 울면 안 된다라는 뭐가 있는 것처럼 뭐야 이게 쉽지가 않아.
근데 터졌어. 근데 감정이 딱 터졌어 지금.
아, 누나가 앞에서 그냥 다 해주니까 그냥 막 속으로 참다가 막 그냥 이렇게 흐르고 막 이런 거는 많이 했지만 으앙 으앙 이렇게 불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정우가 톤을 그렇게 잡았잖아.
아, 그렇기도 한데 근데 <laughs>
앞에서 야! 핸드폰 갈게요.
떼줘. 낼게. 핸드폰 찍어줘. 몇 밀리니?
75mm.
잡았지?
우는데 얘가 똑 떨어진 거야. 아, 웃을 뻔했어. 아.
가셔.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 정말.
알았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